자, 오늘은 갑자기 등장한 키리엘 마덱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리엘도 마법형이고 이게 틈새시장으로 기절 저항이 없는 프레이야이기 때문에 봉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재 메타에서는 아주 괜찮은 성능을 보이고 있어요. 문제라고 한다면 이게 굳이 넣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패시브는 쓸모가 없다는 점입니다. 대신 각성기는 도움이 엄청 많이 돼요.
모든 별들이 함께하리.
자, 먼저 탱 같은 경우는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속속을 주고 생생을 줍니다. 그리고 장신구는 일단 로로를 사용할 거라서 자, 신속은 굳이 줄 필요가 없죠. 당연하게도 일단 축중 아니면 권중을 줘요. 자, 그리고 보석은 보시는 대로 스킬 성능 같은 경우에는 괜찮으니까 약공을 올려주도록 합시다. 자, 마지막으로 덱 세팅. 당연히 아주 좋은 트루드 프레이야 벨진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앞줄에는 그대로 버퍼들이에요. 마찬가지로 설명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보면 되겠죠? 자, 일단 한번 때려주고, 그렇지. 자, 일단 효과기 두 번 터지면 자, 연예인 그냥 끝나는 거예요. 뭐야 이거 지금 바로 4인기 들어가겠네. 자, 레고를 써주면 일단은 무조건 확정적으로 들어갑니다. 프레이한테. 자, 이것도 소용없죠? 이제 여기서 레고를 써가지고 그냥 끝내봅시다. 반격. 일단 트루드까지 잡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좀 그만 써주고 RSP를 써야 돼요. 자, 각성기까지 맞으면 답 없는 건데. 자, 패스로 일단 잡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한번 레골로 써봐가지고 그대로 끝내봐야겠죠? 자, 트루드는 갔고요. 그 다음에는 그렇지. 자, 그냥 끝납니다. 자, 이러면 지금 기절 저항도 안 돼 있을 테니까 자, 끝났죠? 심지어 해제 능력도 없어요 지금. 이건 굳이 쓸 필요 없는데. 자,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니까 선감만 해주면 끝난다. 한 번 더. 뭐야 이거는. 그렇지, 연쇄. 아, 연쇄 안 터지네. 하필 타이밍 안 좋게 <laughs> 저렇게 때려버리구나. 한 번 더. 그래, 잡고 그 다음에 나락으로 2턴감 해준 다음에 자, 키릴로 마무리 해봅시다. 권능 뺀 것 같다. 자, 석궁 때려가지고 권능 미리 뽑빼네. 자, 아쉽게도 잡지 못해요. 이거 그래봤자 근데 못 잡지 않나 똑같이? 자, 오히려 반 유도해주니까 그대로 나가 떨어지고 턴감 해줘야 돼요. 4턴감. 자, 지금 두 번 때린 거 맞죠? 4턴감 되면 진짜 빨리 끝나. 에이, 진짜 뭐야 이게. 아, 자, 그 와중에 이 새끼 쓰고 있네. 추가 속공으로 끝내야 돼요. 속공 터져. 결국엔 마무리를 로로가 해주네. 진짜 아주 간단하게 말이죠. 자, 일단 마덱 나왔고, 자, 아탈란테 마덱이에요. 자, 로로가 일단은 당연히 쓰겠죠? 자, 기미남 생겨주고, 일단 마법형이니까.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이제 스킬 써줘야 되는데. 자, 일단 연습 터집니다.
자, 이제 기절을 프리한테 넣어주면 돼요. 자, 연쇄 터주고 한 번 더. 그렇지. 자, 무야는 잘 깎긴 하지만. 아, 일단 반격으로 흑강을 터트려야지. 자, 그 다음에 일단 턴감 해주네요. 자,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잡고 문제는 이게 아닌데. 자, 반격을 일단 안 맞습니다. 자, 로로가 있으니까. 자, 이것도 안 걸려요. 그렇다면 반격으로? 아, 왜 자꾸 반격 이상하게 때리냐. 자, 속공 조심. 그렇지. 잠깐만, 여기서 이제 각성기 써주면 될 거 아니야. 좋았어. 일단 타이밍 괜찮네요. 자, 무야 없었는데 <laughs> 일단은 오르카까지. 오, 일단 괜찮은데? 이 정도면 굉장한 성능이야. 나쁘지 않은 활약이었어요. 그렇지. 반격을 일단 틀어 잡고. 자, 턴감 해주면 끝나죠? 여기서 이제 4턴감을 또 해줘야 되는데? 나락으로 2턴 해봤자 5턴 1턴 남습니다, 상대는. 자, 때려봐. 피해라. 빈다음 잘 떠야 돼. 자, 이것도 문제예요. 각성기가 들어오긴 했는데 의미 없지 않나? 아, 일단 이거는 뺏겨버리고, 속공? 자, 반결 때려도 의미 없네요. 아, 진짜. 기절 넣었으면 끝난 건데. 이거 못 버티나? 버티면 끝나는 건데. 자, 과연 버틸 수 있을지. 오, 그렇지. 뭐야, 버티는데? 오케이, 아탄한테 끝났고. 오케이, 좋았어. 속공까지. 자, 이 정도 완벽하다 보면 됩니다. 게임 터졌는데? 자, 끝난 거 확실하네요, 지금. 아, 일단은 이게 뭐야. 지금 야, 자, 정확하게 트레저가 때렸으면 끝난 거 아니야.
자비는 여기까지.
자, 추가 피해면 일단 못 막아요. 추가 피해가 아니길. 그렇지, 아니죠?
더 이상 생활 없어.
자, 완전히 망했다. 기껏 살아남은 거 누구 때문에 망쳤어. 오, 그렇지, 이겼네. 자, 평타 한번 때려주고, 일단 방덱 나왔습니다. 자, 방덱 상대가 잘해주면 돼요. 일단 평화의 춤은 언제나 쓰고. 자, 연쇄 한번 터트려 봐야지 바로 끝나는 건데. 자, 이거는 소용없죠? 자, 급소 터지면 안 됩니다. 그렇지, 기인한 효과 제대로 봐야 돼. 자, 추가 피해는 위험하고. 아, 거봐, 지금 왜 자꾸 프레이야가 스킬 못 써? 지금 약공 증가 안 되는데, 뒷줄에. 자, 한 번 더. 일단은 조율이 활성화 되기 전에 한번 때린 거라서, 자, 그대로 통하죠? 좋아, 속공 때려주면 돼. 자, 치명도 잘 때리네요. 좋아, 이러니까 확실히 딜 좋지. 자, 잘 잡고. 무야 깎이면 그게 노답이에요. 야, 뭐야, 무야 왜 이렇게 많이 깎이냐? 자, 기절 한번 먹여보면 될 것 같긴 한데 상대 에반이 있으니까 안 되겠다. 자, 답은? 아, 진짜 미치겠네. 잡아라, 그냥 일단은. 그렇지. 야, 일단 앞줄인데 딜 좋은데요? 자, 이거 무야 깎아버리고 이제 각성기 써주면 그걸로 충전 가능합니다. 자, 충전해보자.
야, 한 대 더 때려. 야, 한 대 더 때려. 아, 뭐해, 지금. 각성이 트롤하게 생겼네. 그렇지. <laughs> 야, 타이밍 좋게. 자, 위에 다 충전됩니다. 타이밍 괜찮은데요?
시면의
상대 게다가 스킬 낭비해주고. 자, 트루드가 쓰든 프레이야가 쓰든 일단은 극딜기 써봐. 아, 진짜 미치겠네. 이게 왜 이래. 자, 갑자기 이상한 짓 하고 있네요.
죽음.
자, 이것도 무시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스킬 써야 한다. 다행히도 일단은 무효 생겨가지고 그대로 버티고 있죠? 오케이, 잡고. 자, 킬한 다음에 그렇지, 드디어 쓴다. 자, 잡은 거 확실합니다. 자, 일단 사무인기 댐징도 있어요. 딜이 안 좋을 수가 없죠? 그렇지, 반격 안 맞고. 자, 더 일단 로르가 이득이다. 자, 죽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부활 있거든? 다행이다. 일단은 잡아. 자, 잡고 연쇄 터트려주고 그 다음 끝내면 돼. 댐징은 그대로 있죠, 아직까지는. 효과 괜찮네. 그 잡고. 아, 이걸로 죽지만 않는다면 좋았을 테지만. 자, 죽습니다. 아쉽게도. 딜이 엄청 강해가지고 문제네.
파도의 연한시고
아, 효과기 안 터져가지고 답이 없네. 자, 이걸로 잡아야 한다? 오케이, 추가 피해를 잡고요. 자, 다행히도 일단 생존자 있어가지고 상대 부활 못하죠. 이런 마무리 가능합니다. 지금 안 그래도 권능도 안 빠졌는데.
바다의 분노.
아래 스킬은 의미가 없는데? 잡나? 자, 지금 권능이 있어야 되는데? 상대 턴감도 미리 써버렸으니까. 아, 뭐야 이거. 내 타이밍 왜 이래. 야, 이거 이상한데. 효과음기 터트려야 되는데? 자, 딜이 일단은 안 들어와요. 제압이 있으니까. 자, 그럼 반유 때릴 수 있죠? 그렇지. 빈당한 모습 끝. 자, 무에 깎아버린 다음에. 자, 그 다음에는 아, 이 스킬을 왜 쓰는 거야, 진짜로. 없을 때 쓰지. 아, 없을 때 쓰지. 아쉽네. 자, 연쇄는 절대 안 터집니다. 터질 위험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반유 때려주면서 끝나죠? 일단 프레이야 넣어주면 그냥 그대로 끝나는 건데, 자, 아쉽게도 일단은 뭐 소용이 없고. 자, 권능 빼주고 한 번 더. 자, 그대로 끝나요. 일단 잡은 건 확실하다. 자, 턴감 다 했다. 자, 각성기 한번 때려주면 이제 될 것 같은데. 자, 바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나락. 그렇지, 나락의 그림자. 각성기를 마무리. 완벽하죠? 이러면 그냥 끝이에요.
우리의
오, 일단 권능 없네. 자, 근데 그 와중에 이거 쓰면 어떡해.
무법자에게는 심판을.
오케이, 이거 저격기라서 일단 안 맞을 수 있습니다. 나이스죠? 바위 때려치면 될 것 같네.
식어버린 열정이
자, 그대로 끝. 부활해도 마무리. 자, 고댕감도 없으니까 그냥 원콤 나죠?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 무결한 평화를 누리리라.